만나면 좋은 친구. MBC.
안녕하세요. 생방송 오늘 저녁입니다. 자, 오늘은요, 소문 PD가 지리산 깊은 곳에 아주 특별한 고수를 만나고 왔다고요?
네, 두 분 혹시 알까기라고 아시나요?
아, 알까기.
그럼요. <laughs>
왕년에 알 좀 깠습니다. 빨리 해!
<laughs> 네, 이 아이들 놀이 같기만 한 알까기에도요, 엄연히 고수가 있다고 합니다. 한때 알까기 하나로 전국을 제패했던 특별한 고수는 잠시 후에 만나보시고요.
깊은 산 너머 한 분야의 고수로 부활한 남자가 있습니다. 남다른 인생 철학.
아, 이런 선방입니다. 1원짜리 가지고 오시면 재워주는 방에서 이런 선방입니다.
그가 가진 특별한 재주로 세상 모든 사람들과 소통하고 싶다는 조금은 특이하고 남다른 이 남자.
지금 여기 이 순간부터 나는 알까기 도사다.
인생 후반전 다시 날개를 달았다는 알까기 도사를 만나러 가볼까요? 오늘 소문을 찾아간 곳은 전라남도 구례.
네, 아영아, 오늘 촬영하는 거 준비 많이 했냐?
아, 어제 하루 종일 연습하긴 했는데 잘 모르겠어요. 선배님은 하셨어요?
나도 연습 많이 하긴 했는데 오늘 잘해보자.
대체 뭘 잘해보자는 걸까요? 구불구불한 산길을 따라 오르기를 30분? 야, 높다, 높아.
이어서 목적지 부근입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산세 좋은 지리산을 벗삼아 살고 있다는데요.
계세요. 아, 예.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주인공의 동거견 달곰이가 가장 먼저 소문 제작진을 반겨주는데요. 우리도 반가워, 달곰아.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아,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이고, 먼 길 오셨네.
지리산에 도사님이 계시다 찾아왔거든요.
네. 네. 아이, 잘 오셨습니다. 제가 알까기를 잘해서 지리산 알까기 도사 이창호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자타공인 알까기 도사 이창호 씨.
네, 알까기를 제가 잘하거든요.
알까기라고 하시면은 이 그 바둑알로 하는.
네, 바둑판에서 바둑알로 하는 전에 그 최양락 씨가 많이 유행시켰던 그런 놀이.
안녕하십니까. <laughs> 다컴베 알까기 대회입니다. 위치를 잡지요?
상대의 바둑돌을 손가락으로 튕겨 바둑판 밖으로 쳐내는 알까기.
뒤에 보니까 바둑판이 놓여져 있는 것 같은데.
아, 네.
지금 제가 이 우리 달곰이하고 알까기를 좀 이렇게 연습하고 있는데 얘 잘 할래나 모르겠네.
네네.
낯선 사람이 와가지고. 앉아, 앉아, 옳지.
강아지랑요?
창호 씨와 함께 수년간 수련했다는 달곰이의 알까기 솜씨는 과연 어떨까요?
오, 어?
내가 너 못 나갔으니까 내가 한번 해볼게, 내가. 자, 이렇게. 넌 요거, 요거. 잘 안 보여?
오!
그렇지. <laughs> 이렇게. 너 얘기. 자, 하나 깠어. 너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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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달곰아, 요거.
오, 숨겨뒀던 실력 발휘하는 달곰 선수.
자, 그 다음 너. 아니, 요거. 아이고, 아이고, 잘하네.
와, 무슨 상황일까요?
왜 이렇게 잘해, 달곰아? 서당계 3년인 풍을 읊는다고 얘도 이제 조금 걸음마 뛰고 있습니다.
네네.
<laughs>
어느 정도 알까기를 잘하시면 도사에 오르는 걸까요?
그 제가 이제 알까기는 제가 어려서부터 했으니까 거의 굉장히 오래됐으면 한 56년 됐으려나.
혹시 저도 도사님이랑 알까기를 더 볼 수 있을까요?
아, 알까기 한 판 할 수 있죠. 도전하십시오. 선별해서 까기죠. 골라까기.
골라가기.
붙어있는 상대 알만 쳐내는 떡치기 기술.
이거 어려울 것 같아요. 오! 어머.
오호, 오호.
와, 도사 맞네요.
자, 이번엔 쌍권총 기술.
설마 양손으로?
어머. 어머. <laughs>
우와.
황야의 무법자인가요?
멋있네요, 이거 뭔가?
자, 지금부터 고급 기술 들어갑니다. 한 번에 두 알을 쳐내는 1타 2까.
아, 이건, 와.
눈으로 보고도 모르겠어요.
기가 막히네.
와. 보셨죠? 네.
이번엔 세 알입니다.
세 알이요?
이 전문 용어로 1타 3가라고 합니다.
가능할까요?
<laughs>
잠깐.
우와.
이야, 멋지다. 마지막 기술은 장애물을 건너뛰어 상대 알 두 개를 쳐내는 점프 까기.
아, 설마요.
역시나 성공.
어머.
야하! 신의 경지에 올랐다 해도 과언이 아닌 알까기 도사. 아, 이 남자의 정체가 점점 더 궁금해지는데요. 사실 그는 2001년 전국 알까기 대회에서 준우승을 거머쥐었을 정도의 실력자였다네요.
아.
그렇지, 어쩐지 범상치 않다 했어 내가.
이 알까기를 잘하려면은 어떤 것들이 필요한 거죠?
일단은 의지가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집중력, 그 다음에 노력. 일단 재미를 붙이셔야 됩니다.
와.
재미 붙이시고, 그 다음에 반복적으로, 지속적으로 꾸준한 또 노력이 필요합니다.
지금은 알까기 도사로 더 유명하지만 사실 그의 진짜 취미는 따로 있답니다.
제가 이제 음악을 또 좋아하거든요. 그리고 또 과거에 제가 DJ 생활 좀 했습니다. 디스크 자키.
오.
DJ요?
네. 그때 처음 이제 하셨던 분이 드렁큰 타이거 혹시 아시나요? 힙합.
아, 드렁큰 타이거요?
알죠, 알죠.
예, 처음 한국에 와가지고 그때 타이거 JK라고 해가지고.
네네. 와, 드렁큰 타이거.
예, 예.
이름만 대면 알만한 유명 가수들의 공연 세션으로도 활동했다는 도사. 방안을 가득 채운 음반과 장비들이 그의 과거를 보여주는데요. 창호 씨 나이 21에 시작했던 DJ 생활, 한때는 DJ 협회장까지 맡았답니다. 당시만 해도 DJ가 어떤 음악을 틀어주느냐에 따라 가수의 인기가 좌지우지되던 시절이었기에 가요계에서 그의 영향력이 꽤 대단했었다네요.
양희은 고운 노래 모음.
네, 조용필인데 조영필.
이게 가왕 조용필의 데뷔 초 모습이라네요. 시간이 흘러도 여전히 음악은 그의 몸에 흐르고 있다는데요. 음악과 사랑에 빠져 산 지 20여 년, 잠시 그 길을 비껴간 데는 다 그만한 이유가 있었답니다.
아이들 또 가르쳐야 되고 교육적인 측면도 있고 남편으로서 또 이제 부양의 가족의 의무도 있고 하니까 냉면 장사를 하게 됐습니다. 하는 동안 잘 됐습니다. 많이 팔 때는 하루 600그릇씩도 팔았으니까요.
600그릇이요?
네, 300만 원이 넘은 거죠, 하루 매출이. 돈 버는 이유가 아이들 가르치고 먹고 살려고 했던 건데 아이들 다 가르쳤고 먹고 사는 문제 다 해결됐으니까 이제 산으로 내려가자.
네네.
그 산속 생활을 이제 시작하게 됐습니다.
와.
제가 어려서부터 자연 속에서 살아야 되겠다는 그런 꿈과 희망을 갖다 항상 가지고 있었거든요. 이상하게 자연에 오면 편하더라고요. 마음이 편해지고 저는 물질적인 그런 무력보다는 이 자연 속에서 살아가는 그 삶이 저한테 잘 맞는 것 같습니다. 제 인생에서 제일 잘한 일입니다.
자연 속에 있을 때 가장 행복하다는 창호 씨. 그가 느낀 행복을 다른 이들과 나누고 싶은 마음에 시작한 게 있답니다.
도심 생활하면서 삶에 지치고 이제 힘이 든 분들 한 번씩 인연 다 가지고 저희 이런 산방에 오시는 분들은 제가 여기 이 공간을 갖다 내어드리고 있습니다.
네네. 이름이 어떻게 된다고요?
아, 1원 산방입니다. 1원짜리 가지고 오시면 재워주는 방에서 1원 산방입니다.
1원, 돈 1원이요?
네, 돈 1원이요.
동전이요?
화폐 1원.
아니, 그러니까 저 하루 숙박료가 1원이라고요?
1원만 받기에는 약간 손해 보실 것 같은데.
아, 제가 장사 목적은 아니고요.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삶의 공간, 그 다음에 시간을 좀 여러분들에게 나눠야 되겠다 해가지고 물 좋고 공기 좋은 이 지리산 일원 산방에서 제가 방을 하나 내어드리고 있습니다.
찾아오시는 분들 실제로 1원짜리를 갖고 오시나요?
그럼요. 1원짜리를 구해서 오시는 분들만 여기서 반드시 재우고 있습니다.
이게 왜 하필 1원을 받으시는 거예요, 왜?
그분의 인연이 저하고 이어지는가를 보는 그 사람의 어떤 의지를 보는 거죠. 그분이 꼭 여기 오고자 하는 의지가 있는지 없는지를 보기 위함입니다.
와.
와, 이거 진짜 1원짜리네요.
네네.
오, 구하기 힘들 텐데요.
서울에서 2021년 10월 22일 날.
아,
아니 저 근데 1원 받아서 생활이 되시나요?
1원만 받고 운영을 하고 계시잖아요.
네네.
그러면 이게 생활비 마련은 어떻게 하세요?
생활비는 제가 이제 냉면 가게를 하다가 정리를 하면서 그걸 이제 임대를 주고 나왔었거든요. 그래서 임대 수익이 조금 나옵니다. 그래서 네, 먹고 살 정도 조금 나오는데, 산중에서 이제 자급자족하면서 텃밭에서 이렇게 부식품 같은 것을 먹고 사니까 사실 뭐 생활비는 그다지 많이 들지 않거든요.
아, 임대수익.
시장에 뭐 두 번 갈 거 한 번만 가고 산중에서 만족하면서 잘 살고 있습니다.
그럼 제가 오늘 1원짜리를 안 드리면은 저는 오늘 여기서 못 자는 거네요.
네, 다른 데서 아쉽지만 다른 데서 주무셔야죠.
자신의 소중한 삶을 사람들과 나누며 살아가는 알까기 도사 이창호 씨. 그에게 또 하나의 꿈이 있다는데요.
뛰어가게 할 거야. 너 알까 봤냐? 나는 알까 봤단다. Have you played 알까기? I have played 알까기. 지금 여기 이 순간부터 I'm a 알까기 마스터. 네, 전 세계 사람들과 알까기를 하면서 바둑알 몇 알로도 즐겁고 재밌게 행복하게 살 수 있다는 걸 좀 알리고 싶습니다.
혹시 제가 다음번에 촬영을 하게 된다면은 어디서 뵙게 될까요?
네. 해외에서 알까기 하는 그 저를 한번 취재하러 오십시오. 해외에서 뵙는 그날까지 저를 열심히 하겠습니다. 화이팅!
우리도 응원할게요. 파이팅!
미워.